사람들은 말합니다. 세월이 약이라고. 모든 걸 잊게 해준다고. 하지만 그건 거짓말입니다. 어떤 상처는 삼십 년이 지나도 그대로입니다. 아니, 오히려 더 깊어지죠. 특히 그 상처를 준 사람을 다시 만나게 될 때는.
엄마, 저기 봐. 여기 정말 멋지지 않아? 민준 오빠가 이런 곳까지 예약해줬대. 시어머니 될 분도 되게 좋으신 분일 것 같아.
그래, 그래. 근데 지은아, 너무 들뜨지는 마. 상견례는 첫인상이 중요한 거야. 조신하게.
엄마는 왜 이렇게 긴장하셨어? 나보다 더 떨리시는 거 아니야?
우리 지은이, 엄마가 너한테 해준 게 뭐 있다고.
엄마가 날 여기까지 키워주신 게 다 해주신 거지. 아빠 안 계셔도 우리 둘이 이렇게 잘 살았잖아. 괜찮아요. 난 엄마가 세상에서 제일 자랑스러운 걸. 오늘 당당하게 가요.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이쪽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장모님. 지은 씨도. <laughs> 저희가 먼저 와 있었어요.
이제 오시네요. 시간 약속은 지키셔야죠.
너, 너가 왜...
엄마, 괜찮으세요?
명, 명자?
순임?
어? 두 분이 아시는 사이세요?
아, 뭐, 옛날에 잠깐. 별거 아니에요. 그냥 스쳐 지나간 사이?
네, 그렇습니다.
어머, 세상 참 좁네요. 그럼 더 좋은 거 아니에요? 엄마들끼리 아시면.
<laughs> 좋다고요? 글쎄요. 옛날 일은 잊는 게 좋을 텐데.
저희 두 사람 대학교 동아리에서 만났습니다. 지은 씨가 워낙 착하고 성실해서.
착하다는 게 밥 먹여줍니까? 요즘 시대에 여자가 경제력이 없으면 곤란하죠.
저도 직장 다니고 있습니다. 작은 회사지만.
작은 회사? 우리 민준이는 대기업 과장인데. 격차가 있어도 너무 있네요.
사돈 되실 분. 우리 지은이가 비록 화려한 스펙은 없지만 성실하고 착한 아이입니다.
착하기만 하면 뭐해요? 엄마 닮아서 그런가? 순임 씨도 옛날에 착하기만 했잖아요. 그래서 남편도 못 잡고.
저, 어머님, 무슨 말씀이세요?
엄마, 그런 말씀은.
에이, 사실을 말하는 건데 뭐. 과거는 과거고 중요한 건 우리 애들 미래 아니겠어요?
그렇습니다.
저 화장실 좀. 저도 같이 가죠. <laughs> 야, 박순임, 설마 그때 일 아직도 기억하고 있는 거 아니지? 잊을 수가 있겠어? 내 남편을 빼앗아간 걸. <laughs> 빼앗아? <laughs> 웃기지 마. 네가 못 잡아서 넘어온 거지. 여자로서 매력이 없었던 거야. 너 내 친구였잖아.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친구? 세상에 영원한 친구는 없어. 다 이해관계지. 그리고 말이야, 나 그때 잘한 거야. 덕분에 난 지금 이렇게 잘 살잖아. 넌 혼자 애 키우느라 고생했다며. 너한테 복수하고 싶다는 생각 단 하루도 안 해본 날이 없었어. 복수? 야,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지금 네 딸 결혼 망치고 싶어? 내가 한마디만 하면 이 결혼 끝장이야. 그래, 그렇게 참고 살아. 네 딸 생각해서라도. 앞으로도 나한테 고분고분해야 할 거야. 시어머니가 누군데. 안 돼. 이대로는 안 돼. 우리 지은이를 쟤한테 넘겨줄 수는 없어.
삼십 년. 삼십 년을 참고 살았어. 명자 걔 때문에 남편 잃고 혼자 애 키우면서도 이를 악물고 버텼어. 그런데 이제 내 딸까지 괴롭히겠다고? 명자야, 넌 내가 그냥 당하고만 사는 줄 알았지? 난 삼십 년 동안 준비해왔어. 너의 모든 거짓말, 비밀, 더러운 과거를. 이제 네가 무릎 꿇을 차례야. 각오해야 할 거야.
엄마, 아침 먹어요. 근데 어젯밤에 잠 못 주무셨어요? 눈이 퉁퉁 부으셨네.
아니야. 엄마는 괜찮아.
엄마, 어제 시어머니 될 분이 좀 그러셨죠? 저도 느꼈어요. 너무 차가우시고. 혹시 엄마랑 무슨 안 좋은 일 있으셨어요?
지은아, 엄마 믿지?
당연하죠.
그럼 엄마가 다 해결할게. 넌 민준 씨랑 행복하게 결혼 준비만 해. 시어머니 문제는 엄마가 알아서 할게.
엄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아니야, 괜찮아. 엄마 젊었을 때 만만한 사람 아니었어. 지은이 널 위해서라면 나는 뭐든지 할 수 있어. 명자야, 나야, 순임.
뭐야, 왜 전화해? 할 말 있으면 빨리 해.
할 말? 할 말이야 많지. 천구백구십칠 년 오월 십이일. 기억나니?
뭐? 과? 갑자기 그, 그게 무슨...
그날 너가 뭘 했는지 나는 다 알아. 부동산 사기건, 남의 도장 위조해서 땅 팔아먹은 거. 공소시효? 걱정 마. 공소시효 끝나는 건 아직 오래 남았고 민사소송은 아직 살아있어.
너, 너가 그걸 뭘 어떻게 알고... 삼십 년 동안 가만히 있었던 게 아니야. 다 모아뒀어, 증거들. 이 결혼 제대로 진행하고 싶으면 내 딸한테 잘해. 그리고 나한테도. 알겠어?
너, 너 미쳤어?
미쳤지. 삼십 년 동안 참았으니까. 앞으로 우리 자주 보자, 명자야. 사돈 되는 거 축하해. 앞으로 더 기대해도 좋아.
삼십 년을 기다렸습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명자야, 네가 나한테 한 짓들 하나도 빠짐없이 돌려줄게. 여러분, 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순임이는 과연 어떤 복수를 할까요? 다음 편에서 밝혀집니다.